진짜 따뜻해요. 와.
산 중턱에서 백패킹을 하면서 노천탕까지 즐길 수 있다니 이거 완전 럭키비키잖아. 수제 육회에 파인애플은 물론 노천탕에서 달큰한 사케까지 즐겼던 여기는 서울에서 정동진, 정동진에서 울진까지 기차를 타고 갈 수 있는 울진 응봉산입니다. 겨울 힐링 백패킹 여행 한번 맛보실래요?
정말 좋다.
같은 전철을 탑승하신 분들 큰 배낭 메고 타서 죄송해요. 출퇴근길에 박배낭을 메고 전철을 타야 하면 눈치가 엄청 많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굳이 남들보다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지하철 첫 차 바로 다음 차를 타고 출발합니다. 두 번째 차가 그나마 눈치 안 보고 서서 갈 수 있거든요. 오늘은 민둥산 백패킹 이후로 오랜만에 청량리역으로 갑니다. 동해선이 전면 개통되어서 청량리에서 정동진까지 간 후 쭉 울진까지 기차를 타볼 생각이에요. 신기하게 정동진에서 연결되는 동해선은 배차 간격이 10분 남짓이라 오래 기다리지 않고도 기차를 탑승할 수 있는 극장점이 있더라고요. 오전 7시 16분 기차라 7시 이전 청량리는 바지런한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풍경으로 기온기모합니다.
기차를 타고 우선 정동진으로.
박배낭을 메고 기차 여행을 할 때 저만의 꿀팁이 있어요. 기차칸을 선택할 때 휠체어석, 전동 휠체어석이라고 표기된 열차가 있는데 저는 꼭 그 칸을 선택해서 탑승해요. 그 칸에는 별도로 휠체어 및 짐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배낭을 자리에 메고 타지 않아도 되는 편리함이 있더라고요. 와, 요즘 KTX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기도 있네요. 아, 역시 한국. 새벽 기상에서 타자마자 딥 슬립을 해버렸어요. 한 1시간 잤나? 벌써 평창입니다. 역시 이번 겨울 눈이 유독 박한 서울과는 다르게 평창은 오만데 눈이 있어서 기차를 타고 있는 것만으로도 힐링이네요. 등산을 가지 않더라도 정동진행 기차는 꼭꼭꼭 강추합니다. 정동진 거의 도달할 즈음부터 바다를 끼고 달리거든요. 이게 해변에서 즐기는 바다와는 운치가 다른데 마치 바다에 여행 조미료 두 스푼 솔솔 뿌리는 기분?
정동진역.
네, 거의 2시간 만에 정동진역에 도착했고 환승시간 10분가량 사이에 화장실 갔다가 바다 잠깐 구경하고 바로 동해선 누리로 열차로 환승해줬어요. 여기서 꿀팁은 정동진행 열차건 누리로 동해선이건 좌측 창가 좌석에 앉아야 바다를 끼고 달릴 수 있어요. 아쉬운 건 동해선이 내내 바다를 끼고 달리는 건 아니더라고요. 1시간 30분 신나게 달려서 저는 울진 흥부역이란 곳에 도착합니다. 여기가 제 목적지예요. 오늘은 말도 안 되는 산 중턱 온천 백패킹을 해볼 건데 국내 유일하게 산 중턱의 온천수가 콸콸 나오는 산이 울진 응봉산이에요. 흥부역 기준 출구에서 나온 후 바로 직진 좌틀 하시면 원자력 발전소에서 버스를 승차하실 수 있어요. 버스를 타면 20분 만에 응봉산 들머리에 도착합니다. 네이버에는 하루에 한 대의 버스가 운행한다고 되어 있는데 울진 여객에 전화해서 확인해보면 버스는 보통 1시간에 한 대가 있어요. 그래서 버스 타실 분들은 울진 여객에 전화해보시는 게 가장 현명해요. 돌아가는 버스도 있고 직행으로 바로 가는 버스도 있더라고요. 울진 여객 직원분이 친절하게 내용을 잘 알려주셔서 어렵지 않게 버스를 탑승했어요. 마침 오늘이 <laughs> 장날이었나 봐요. 큼직한 장바구니를 하나씩 안은 할머니들로 가득한 버스는 왠지 정겹습니다. 종점 전 정류장에서 하차하면 덕구 온천 콘도예요. 여기서 들머리 팻말을 따라가시면 우측에 CU가 나와요. 덕구 온천 콘도를 등지고 우측에 들머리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화장실은 엄청 깔끔해요.
오늘 제 목적지는 응봉산 원탕입니다. 들머리부터 4km 걸어 들어가면 산 중턱에 온천수가 콸콸 나오는 원탕이 있어요. 송수관이 덕구 온천까지 이어지는데 이 송수관을 통해 온천수가 덕구 온천에 공급된다고 하네요. 옛날에 덕구 온천이 없던 시절에는 마을 사람들이 하얀 눈밭을 밟고 올라가 온천을 마음껏 즐길 수 있었다고 해요.
너무 좋으셨겠다.
눈을 밟고 올라가면 온 천지가 다 하얗잖아요. 하얀데 거기 물 솟아오르는 고기가 장관이에요.
그죠.
음.
그 겨울에도 따뜻하더라고요.
예. 안개가 촉한 게 그 계곡에 거기 그 주위에 눈이 하나도 없고 새파란 풀이 돋아 있어요.
어, 네.
별천지래요.
알싸한 겨울 공기, 퐁퐁 피어오르는 온천수, 빼곡히 박힌 별, 그렁그렁한 것들을 기대하며 올라봅니다. 신기하게 응봉산 계곡길에는 13개의 세계 유명한 다리들이 있어요. 전 세계의 다리들을 건너며 산을 오르는 아기자기함에 힘든 줄 전혀 모르고 걸음을 이어봅니다.
지금 제가 건너고 있는 것은 서강대교입니다. 와, 계곡 진짜 이뻐.
쭉 계곡 끼고 따라가는 길이라 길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길이 계속 이렇게 편해요.
원탕은 여기서 1시간 정도 시간에. 어.
아, <laughs> 다행이다.
그러니까 우리 나 오늘 물 뜰라고 요걸 가져왔는데.
지나가시던 동네 어머님께서 원탕 바로 이전에 약수물이 너무 좋다고 하셔서 이거 한번 마셔봤거든요. 야, 삼다수, 너 나와봐.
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기 등산로가 유명산 계곡길, 내연산 계곡길이랑 되게 많이 닮았어요. 계곡 따라서 이렇게 쭉 걸어가는 코스인데 길이 쉬워요. 응봉산을 오실 분들은 여기를 걸어보지 않고는 응봉산을 제대로 보지 않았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왜냐면 제 100대명산 100자가 몇 년 전에 응봉산이었었거든요. 제가 딱 99자까지 찍었는데 그 해에 100자를 남겨놓고 산불이 응봉산에 좀 크게 발생을 했어요. 6개월 정도는 입산을 아예 못하고 기다렸던 기억이 있는데 당시에는 요 코스로 안 올라오고 최단으로 오르락 내리락 했던 기억이 있어서 굉장히 저에게는 유의미한 산인데 계곡길을 이렇게 처음 걸어보니까 너무 좋네요. 그리고 쭉 계곡 따라 걷는 길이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업텐션에 방방거리니까 바로 배고파졌어요. 사실 집에서 출발할 때 밥 먹고 한 끼도 못 먹어서 밥을 먹고 올라가려고요. 오늘 점심 메뉴는 하덴쿡 라면에 밥 불짬뽕 맛입니다. 불짬뽕이란 발음을 하고 바로 혀에 침이 고이는 대한민국인. 근데 저 맵찔이거든요. 이 친구를 픽하실 분들은 본인의 맵레벨 체크 다시 한번 꼭 하고 고르세요. 전 쥐지쳤습니다. 초속 20m/s 천왕봉 풍경.
바람이 몹시 심하게 부는 날 집 나오면 개고생이란 말이 딱 맞네요.
겨울에는 얘가 따뜻해가지고 안고 있으면 엄청 좋아요.
고생이어도 라면 하나면 극복.
매워요.
전 맵찔이라 힘들었지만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최고의 산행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매워. 맵고 더워. 매운 단계가 틈새라면 매운맛보다 매워요.
불닭볶음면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극호일 맛.
맵고 뜨겁고 맛있고 다 하네.
맵다고 혼자 징징거리면서 박박 긁어 다 먹었습니다. 그래서 제 총평은요?
회는 미역국인 것 같아요. 아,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라면 먹으면서 바라봤던 풍경이에요. 누군가는 자취방에서 누군가는 회사에서 라면을 보통 먹겠지만 전 늘 라면은 요런 풍경 속에서만 먹습니다. 깨끗이 치우고 다시 갈 채비를 해줍니다. 13개 다리 중 고작 한 개 다리를 건넜던 시점이라 갈 길이 바빠요. 역시 먹고 나니 에너지가 뿜뿜합니다. 다리들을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한데 흔들리는 다리도 있어서 조금 무서워요.
그리고 다리마다 보이는 계곡에 너 왜 흔들려 있어.
계곡과 다리들을 구경하며 걷다 보니 곰새 약수터에 도달합니다.
길이 등산로라기보다는 오솔길?
네, 맞아요. <laughs> 길이 쉬워서 4km 거리라 하더라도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면 충분히 원탕까지 도달할 수 있어요.
여유롭게 나중에 산책 겸 또 한번 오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부모님 모시고 온천도 한번 할게. 아, 이러면 기억할 것 같은데. 까먹어. 이런 건 꼭 기억하더라. 까먹어.
약수터는 오늘의 목적지 원탕과 멀리 떨어져 있지 않으니 물을 준비해 오실 분들은 한 4km 걸을 분 정도만 가져오시면 돼요.
아, 물맛 좋다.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물이 정말 달았어요.
와,
여기서 700m만 가면 원탕입니다. 드디어 원탕에 도착했습니다. 고려시대 사냥꾼들이 상처 입은 멧돼지를 보고 쫓아갔는데 요 녀석이 계곡에 들어갔다 나왔는데 말짱해진 것을 보고 으이? 하여 발견한 곳이 이 원탕이에요. 여기가 엄청 신기한 게 주변은 얼어있는데 따뜻한 물이 용솟음치는 신박한 풍경을 보여주거든요. 덕구온천이 개발되기 전에는 온천수가 완전 콸콸콸 나오는 지형이었다고 하네요.
와, 따뜻해. 와, 이거 어떻게 따뜻하지?
온천수가 된 건 여기에 있는 흰 줄무늬돌 때문이라고 하는데 자연은 알면 알수록 신비합니다. 우선 응봉산까지 왔으니 오랜만에 응봉산 정상까지는 올라가 보려고 해요. 등산용 서브 가방을 꺼내 짐들을 챙겨봅니다. 2.9km 거리라고 하고 이미 4km를 들어와서 물은 반병만 챙겼어요. 선글라스도 챙긴 주제에 말이죠. 이게 패착이었습니다. 2시 40분에 2.9km, 그럼 왕복 5.8km. 길은 쉽겠지. 2시간이면 되겠네 라고 생각했어요. 이때는.
저기 등산로가 보입니다.
보통 계곡길 12다리로 생각하시는데 원탕 이후 마지막 다리 포수교가 나와요. 그래서 총 다리는 13개입니다.
딱 원탕까지만 순한 맛이었다.
네, 원탕 이후 등산로는 뭐랄까 경사도 미친 uphill만 이어집니다. 개인적으로 예의 저군의 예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딱 그런 길이에요. 숨 쉴 틈 주지 않는 극악 경사도 uphill만 이어지는 길. 아, 근데 그게 중간에 쉴 때도 있겠지 했는데 아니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원탕까지 너무 안 치고 올렸어. 아, 한 번에 쭉 치고 올리겠구나. 물 부족 이슈로 그만둬야 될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물이 없으니 솔직히 극동계 오색보다 힘들었어요.
아, 극혐. 예빈 최단이랑 똑같아.
응봉산의 산불 흔적을 다시 한번 되짚으며 아주 천천히 올라봅니다. 2022년에 산불이 났었네요. 제가 이 산을 온 지도 어언 3년이 되었어요. 아직까지 남아있는 산불의 흔적에 마음이 쓰라립니다.
아, 거리상 0.77km
네, 0.7km 남겨두고 물이 끝났어요. 버텨보려고 했는데 탈수 이슈는 위험하다는 걸 너무 잘 알아서 포기하기로 합니다. 등고선을 보니 남은 0.7km가 편한 능선길이 아니라 등고선을 치고 올라가야 하는 길이더라고요.
물이 모자라서 산을 포기하는 건 3년 전에 한번 하고 다신 없을 줄 알았는데 산을 얕잡아 봤네요, 제가. 아, 말도 안 돼. 아, 진짜 포기하기 싫다.
결정 지어야 할 때 현명한 결단을 내리는 것도 인생이라고 생각하기에 깔끔하게 포기하고 하산을 했어요. 만약 응봉산 오실 분들은 이쪽으로 하산은 절대 비추입니다. 경사도가 너무 높아 차라리 등산이 나아요. 하산은 무릎 나가요. 탕에 도착해 식탁을 줍줍하고 피칭을 해봅니다. 동계용 매트를 별도로 쓰지 않고 서머레스트 발포에 서머레스트 매트를 겹쳐서 썼었는데 이번에 니모텐서 익스트림을 사봤거든요. 와, 진심 신세계를 맛봤습니다. 미친 R value 8.5. 역시 돈값하네요. 저는 동계 침낭은 랩 익스페디션 1200을 써요. 추위를 극강으로 많이 타는 수족냉증러는 우모량을 포기 못해요. 아, 우모량 포기하고 부피 줄이시는 분들이 세상에서 제일 부럽습니다. 하루 종일 빨빨댔더니 하덴국은 이미 살이 되어버렸나봐요. 너무 배고파서 저녁 메뉴를 준비해줍니다. 저녁 메뉴는 육회예요. 극호. 육회야말로 백패킹에서 저렴하고 편하게 먹을 수 있는 하이엔드급 메뉴가 아닐까 싶어요. 이게 엄청 준비도 심플하거든요. 1번 정육점을 간다. 2번 육회 좀 썰어주세요. 200g 한다. 3번 돈을 낸다. 보통 한우도 10,000원 초반대면 줍줍 가능. 4번 집에 와서 육회에 참기름 찹찹 치고 소금 팍팍 친다. 5번 조물조물하고 포장하면 끝. 플러스 김과 계란, 과일을 함께 준비하면 좋습니다.
진짜 따뜻해요. 와, 이래서 덕구온천 덕구온천 하는구나. 와, 오, 따뜻해. 아까 산에 허겁지겁 갔다 와서 너무 배고파졌어. 상체는 차가운 공기에 있고 하체는 따뜻한 온천에 있고 이불은 육회가 들어갔는데
네, 이때부턴 너무 좋아서 영상 촬영이고 나발이고 그냥 즐겼어요. 육회, 사케, 노천, 솔캠 뭐 부족한 게 없었거든요. 100만원짜리 샴페인보다 맛있는 2,900원짜리 사케가 여기 있습니다.
일본에서 노천 온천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아무도 없는 산에서 혼자 백패킹을 하면서 이러고 있으려니 그때 그 맛보다 더 짜릿한 기분?
월요일이랑 금요일은 청소 관계로 물 공급이 원활하지 않다고 해요. 가실 분들은 참고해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국내에서 산 중턱에서 온천수가 나오는 곳은 이곳 딱 한 곳뿐이라 더 귀하게 느껴지는 밤이었어요.
추위를 많이 안 타시는 남성분들은
진짜 밤에 별 보면서 이렇게 노천을 해도 너무 좋지 않을까?
살짝 이제 말리고 우모복으로 갈아입고 나왔어요.
밤이 깊어가서 따뜻하게 우모복으로 갈아입고 나와서 남은 안주와 한 잔 진행시킵니다. 육회와 배의 페어링도 좋지만 육회와 파인애플의 페어링도 좋더라고요. 거기에 사케까지 더해지면 뭐 <laughs> 말할 것도 없죠. 야무지게 김까지 뜯어서 김, 육회, 파인애플을 안주로 사케를 호로록 호로록 넘겨줍니다. 백패킹 와서 제일 좋은 시간은 이런 시간인 것 같아요. 멍 때리면서 음식 야무지게 먹어주는 시간. <laughs> 따뜻한 우모복 속에 파묻혀 있으면 뭐 말할 것도 없죠.
끝!
랜턴 걸고 렌즈 빼고 화장 쓱싹 쓱싹 지우고 수분크림까지 발라줍니다. 백패킹 와서도 피부는 절대 포기 못해요. 오늘은 오랜만에 책을 읽어드리려고 해요. 다른 기획 때는 몰라도 백패킹에서만큼은 책을 꼭 잊지 않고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다양한 시인분들의 작품이 녹아들어 있어서 특히 저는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 중에서 초보자에게 주는 조언이라는 엘렌 코트의 시를 한번 읽어볼 거예요.
초보자에게 주는 조언. 시작하라. 다시 또다시 시작하라. 모든 것을 한 입씩 물어뜯어보라. 또 가끔 도보여행을 떠나라. 자신에게 휘파람 부는 법을 가르치라. 거짓말도 배우고. 나이를 먹을수록 사람들은 너 자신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할 것이다. 그 이야기를 만들라. 돌들에게도 말을 걸고 달빛 아래 바다에서 헤엄도 쳐라. 죽는 법을 배워두라. 빗속을 나체로 달려보라. 일어나야 할 모든 일들은 일어날 것이고 그 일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줄 것은 아무것도 없다. 흐르는 물 위에 가만히 누워 있어 보라. 그리고 아침에는 빵 대신 시를 먹으라. 완벽주의자가 되려 하지 말고 경험주의자가 되라. 엘렌 코트.
엘렌 코트라는 시인은 아마 이 시를 통해서 무엇이든 경험해라. 그것이 너가 배울 수 있는 것일 것이다. 라는 것을 얘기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저는 사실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 MBTI상 100% J가 나오는 성향이거든요. 순도 높은 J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일들은 막상 닥쳐서 제가 경험을 해볼 때가 제법 많아요. 왜냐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나의 예측대로 되지 않고 내가 직접 발가벗고 경험해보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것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아마도 제가 이 채널을 운영하는 것도 백패킹이든 뭐든 어디를 가려고 노력을 하는 것도 제 몸으로 부딪혀 보려고 하는 그런 일련의 과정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지금 이 채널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은 오늘 무슨 경험을 해보셨나요? 매일이 다를 순 없겠지만 내가 인지하고 생각할 수 있을 때만이라도 좀
다양한 경험을 해보시는 것도 삶의 촉매제 같은 것이 되지 않을까요? 그렇게 책을 읽고 저는 밖으로 나와 졸졸졸 흐르는 온천수의 소리와 콕 박힌 것 같지만 천천히 움직이는 별들의 움직임을 감미했어요. 고라니의 울음소리는 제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해주는 것 같아 되려 위안이 된 밤이었습니다. 인터넷은 전혀 안 터지더라고요. <laughs> 다음날 아침 하산하고 보니 제 행방을 찾는 지인들의 연락으로 난리가 나는 해프닝이 있었네요. 덕분에 전 핸드폰을 신경 쓰지 않고 온전히 책만 읽고 온전히 잠만 자는 꿀 같은 밤을 만끽했습니다. 오늘은 고단하면서 달콤한 밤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텐트 안에 제가 입김을 불면 입김이 말을 할 때마다 나올 정도로 추운 날씨긴 하지만 이 날씨를 견뎌내고 제가 얻는 것들이 분명히 있겠죠. 무언가를 얻는 밤이 되시길. 좋은 밤, 좋은 꿈. 잘 자요. 8시부터 새벽 5시까지 역대급 꿀수면을 하고 일어났습니다. 9시간 잤네요.
안 깨고 푹 잤어요.
뒹굴다 보니 벌써 새벽 5시 45분이라 후딱 아침 할 일들을 해야겠어요. 산에선 이 시간이 이른 건 아니거든요. 등산객분들 오시기 전에 자리를 비워줘야 하기 때문에 후딱 밥 준비부터 해줍니다.
오늘은 사골맛.
네, 오늘은 하덴국 사골맛으로 아침을 해장해줄 거예요. 밥 먹고 패킹하고 하산하다 보면 슬 해가 올라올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불멍처럼 수증기멍 좋아해요. 수증기 멍을 때리다 보니 곰새 밥이 다 되었어요. 어제 술을 많이 마시진 않았지만 역시 사골맛은 해장으로 딱 좋습니다.
사리곰탕 맛인데 거기에 밥이 들어가고 좀 더 짭조름한 기분이.
제가 라면을 잘 먹는 건지 아니면 한 번에 면발을 너무 많이 먹는 건지 이게 면치기 몇 방을 하고 나면 순삭되더라고요. 아주 든든하게 라면에 밥까지 말아먹고 나니 몸이 따뜻해져서 이제 패킹할 힘이 납니다. 물론 텐트 밖으로 나가서 패킹하는 시간은 싫어요. 특히 겨울철엔 새벽에 손이 얼어서 침낭 밖으로 나가기도 너무 싫거든요. 그래도 오늘은 5도 정도의 기온이니 따뜻한 편이에요. 든든하게 먹기도 했으니 이제 착착착 패킹을 시작해봅니다. 확실히 동계는 침낭이 가방에서 차지하는 부피가 커서 테이블, 의자 등을 다 빼버리니 패킹하는 데는 시간이 짧아요. 밥 먹는 시간보다 퀵하게 패킹을 끝냈어요. 아니온 듯 다녀갑니다. 하산을 시작한 시점이 7시 정도 되었는데 아무래도 정상부가 아닌 산속의 풍경은 아직 깜깜한 밤이에요. 하산하다 보니 점점 날이 밝아져 계곡의 풍경을 다시 한번 담으면서 하산할 수 있었어요.
하산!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인사를 미리 했고요. 올라갈 땐 부구터미널이란 곳에서 고속버스를 타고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부구터미널은 제가 온 흥부역에서 도보 10분 거리 정도에 있는데 터미널에 도착해보니 바로 뒤편이 바다더라고요.
긴 시간을 머물진 못해도 울진까지 왔으니 좋아하는 바다의 윤슬을 천천히 담아봅니다.
밤에 별이 진짜 이쁘더라고요.
날씨가 맑아. 우리나라에서는 진짜 볼 수 없는 곳이 딱 한 곳밖에 없잖아요.
맞아요.
옛날에는 이 동네 눈이 꽤 많이 왔어요.
네. 아.
그 어릴 때 본 게 아직도 눈에 선해요.
이 동네 토박이이신 부구터미널 사장님의 동화 같은 울진 이야기를 한참을 듣고 서울로 출발했어요. 고속버스 맨 뒤 바로 앞자리는 좌석이 특히나 넓어서 너무 편하게 꿀잠 자면서 올라왔습니다. 집에 도착해 자료를 찾아보다 보니 응봉산은 국립공원이고 야영이 금지된 곳이더라고요. 국립공원이었으면 해당 내용을 명확히 인지해서 백패킹을 하지 않았을 텐데 나중에야 알게 되어 영상을 올릴까 말까 고민이 많았어요. 그럼에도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백패킹 장소로서 이곳이 좋아요 라는 내용을 알리기보다 낭만이 가득한 울진의 응봉산이 겨울 산행지로서 얼마나 매력적인지 꼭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게다가 제가 이곳을 백패킹으로 다녀간 이유는 다른 분들의 SNS 채널을 통해서도 응봉산이 백패킹이 불가능한 지역이란 것들을 인지할 수 없었기 때문에 차라리 영상을 통해 백패킹은 금지되어 있다는 사실을 정확히 알리며 동화 같은 응봉산의 매력을 이야기하고 싶었습니다. 보시는 분들 중에 분명히 불편하신 분들도 계셨겠지만 너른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